쌍둥이 언니와 함께 바울 서신서 전권 암송을 목표로 매일 말씀을 심고 있습니다. 현재 에베소서, 빌립보서를 포함하여 여섯 권을 계속 반복해서 마음판에 새기고 있는데 잊어버린 부분도 많고 해서 이번엔 제대로 점검하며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골로새서 말씀 암송을 통해 예수님을 바라보는 제 태도가 많이 변했습니다. 골로새서는 해안 지역으로 동방 신비주의며 각종 미신과 종교가 들끓던 지역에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을 위해 바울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만유의 주 되신 예수님을 전하는 편지입니다. 매일 아침 모든 만물 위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변함없는 진리를 외우고 또 읽고 반복했더니 그 구십오 절의 말씀이 통째로 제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예전에는 모태신앙이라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 물론 성경 공부도 하고 암송도 어렸을 때 해서 계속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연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 잘 설명해 놓은 말씀을, 어, 시간을 들여 통째로 외우다 보니 예수님이 제 마음속에 더 구체적으로 각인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라는 것이 사실로 다가옵니다. 삼국지의 저자 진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을 백 번 정도 읽으면, 반복해서 읽으면 거기에 쓰여진 진리가 저절로 분명해진다. 저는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스도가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라고 한 달 이상 매일 스스로에게 선포하니 이제는 그 말씀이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암송을 단순히 한 번 외우고 끝나는 일회성으로 생각하는데 저에게 암송은 매일 밥을 먹듯이 반복하는 수고와 노동입니다. 말씀을 먹지 않으면, 밥을 먹지 않으면 정신이 혼미해지듯이 저희도 말씀을 매일 먹지 않으면 정신이 피폐해집니다. 골로새서 말씀을 문자적으로 다 외운 상태여도 월요일에 선포하는 골로새서 말씀이 다르고 화요일날 선포하는 말씀이 또 새롭게 다가옵니다. 두 번째로 말씀 암송을 하니 불필요한 생각이 없어지고 마음 상태가 잔잔한 호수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제게 감정 기복이 없는 것 같다고도 말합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제가 대학원 시절 때 한 번은 교회 청년부에서 디모데후서를 일주일 안에 다 외워오겠다고 약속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숙제하고 밥 먹고 하는 것 외에는 정말 말씀만 죽어라 선포했습니다. 그랬더니 암송에 대해 한 가지 더 큰 깨달음을 얻었는데요. 암송을 하면 잡생각이 없어집니다. 잡생각할 틈이 없습니다. 외로울 틈이 없습니다. 모든 염려와 근심, 걱정은 우리의 생각의 틈을 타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말씀으로 내 영을 채우다 보면 나의 시선은 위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 마음은 예수님께서 폭풍을 치는 갈릴리를 잠잠케 하셨듯이 고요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주야로 읊조리고 선포하면 기도의 내용이 변합니다. 예전에는 어떤 영혼을 위해 중보할 때 누가 이렇게 하게 해주세요. 제 생각으로 느끼는 대로 기도했다면 말씀 암송 이후부터는 내 안에 심겨진 말씀으로 기도합니다. 골리앗과 같은 삶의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내 안에서 묵상되고 날카로워진 말씀을 선포합니다. 에베소서에서 전신갑주의 공격용 무기는 단 한 가지, 성령의 검 말씀입니다. 꽃은 시들고 풀은 마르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영원한 말씀을 가질 수 있을까요? 성경책을 갖고 있다고 말씀이 저절로 제 것이 되진 않더라고요. 반대로 시간을 들여 힘이 좀 들더라도 말씀을 매일 먹으면 그것이 저의 습관이 되고 그 습관으로 인해 제 삶이 말씀으로 채워집니다. 사실 암송을 할 때 처음엔 제가 암송을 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요, 말씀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릴 때 오전에 새겨놓은 빌립보서 말씀이 생각납니다. 장을 보고 걸어오는데 야고보서 말씀이 떠올라 읊조리게 됩니다. 지나가는 군인을 보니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는 말씀이 입에서 튀어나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씀으로 축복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생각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말씀이 움직이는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 칠 절로 오늘 간증을 맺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말씀은 살아 움직입니다. 암송하는 과정에서 오는 깨달음이 있는가 하면 누워있을 때 읊조리는 말씀엔 잠자, 잔잔하면서도 깊은 감동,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격이 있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암송했던 말씀을 소리내어 묵상하면 정신이 맑아집니다. 심지어 창세기 일 장 일 절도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중얼거리면 그렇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내일 아침에 한번 시도해보세요. 이렇게 수시로 말씀 안에서 나를 조율하고 점검하고 말씀으로 영혼 중보를 하려면 여러분께 말씀 암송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